안녕하세요. 아줌마 대표 뷰티 크리에이터 포맘입니다. 한참 급성장기 자녀를 두신 분들은 공통적인 고민이 아닐까 싶은데요. 급성장기에 갑자기 올라오는 여드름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게요. 저도 저희 큰아들이 한 15cm 정도가 훅 키가 크면서 호르몬이 이렇게 왕성해지니까 여드름이 막 올라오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남자애들은 이런 관리가 잘 되지 못하다 보니까 피지가 블랙헤드가 돼버리더라고요. 이렇게 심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이번 영상에서는 아들의 직접 체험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주일 동안 케어를 했더니 짜잔! 이렇게 변화했답니다. 아직 싹 낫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많이 진정되었죠. 어떻게 관리를 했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지난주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클렌징 디바이스 루미스파로 매일매일 세안을 하게 했어요. 손으로 하는 것보다 훨씬 꼼꼼하게 클렌징이 되니까요. 점점 블랙헤드도 줄어들고 피부결도 좋아지더라고요. 7일 동안 매일 관리 후에 찍은 사진이에요. 저희 넷째가 이 사진을 보더니 어머, 엄마 형 얼굴이 왜 이렇게 못생겨졌어? <laughs> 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께 좀 사실적으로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어서 트러블 부위를 좀 강조해서 찍다 보니까 다 찍고 보니까 아들 얼굴이 좀 너무 못생기게 나왔더라고요. 아들 미안해. 두 번째로 세안을 한 후에 제가 엄청 엄청 여러 번 알려드렸던 알로에베라 soothing 젤로 팩처럼 해주었어요. 알로에베라 soothing 젤은 지난 영상들 참고하셔서 다양하게 활용해보세요. 이제 실제 아들의 현재 피부 상태를 공개하겠습니다. 예준아.
안녕하세요. 포맘의 첫째 아들 장예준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우리 예준이 피부 한번 보세요. 굉장히 많이 깨끗해졌죠. 근데 아직 트러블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꾸준히 더 관리할 거죠?
네.
네, 일주일 동안 관리하면서 어땠는지 이야기 좀 해주세요.
혼자서도 쉽게 관리할 수 있고 피부도 깨끗해지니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앞으로의 계획은?
열심히 꾸준히 피부 관리해가지고 꿀피부로 된 예준이를 만들겠습니다.
파이팅!
화이팅!
<laughs> 오늘은 사춘기 중딩 아들의 여드름 케어 일주일 체험기를 공유해 보았는데요. 여러분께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예뻐지는 정보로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